요즘에는 한국을 우러러보고 존경하는 외국인들이 많아졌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한국의 위상이 그동안 닿지 않았던 곳까지 뻗어나가고 있는 건데요. 심지어 여행 온 외국인들에게 한국에 대해 물어봐도 사소한 것까지 부러워하고 한국에서 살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자신들의 나라에서는 너무 어려운 일들이 한국에서는 당연한 일처럼 누릴 수 있다면서 말이죠. 결론적으로 외국인의 시선에서 보는 한국은 살기 좋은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만 살아본 사람들은 외국인들이 대체 한국의 어떤 점이 그렇게 살기 좋다고 느끼는 건지 궁금할 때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외국인들이 입을 모아 극찬하는 것들에는 주로 한국의 치안이나 한국 음식, 문화 등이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국에 살기로 결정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게시물이 올라온 적이 있는데요. 글을 본 외국인들이 귀국을 포기하고 한국에 머물게 된 이유를 답변으로 남기기도 했죠. 어떤 외국인은 낮은 세금, 저렴한 생활비, 놀라운 품질의 음식, 좋은 사람들, 멋진 풍경. 좋은 점들은 차고 넘쳤다. 한국은 아시아의 심장부이기 때문에 어디든 여행하기 쉽고 뛰어난 지리적 위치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아시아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한국에 사는 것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야. 라며 한국을 극찬하는 답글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 외국인이 이것과 관련한 글을 작성했습니다. 그는 한국으로 이사가고 싶다며 풀지 못한 한국에 대한 궁금증을 질문 형식으로 작성한 게시물을 올렸는데요. 글 내용을 보면 난 미국인인데 최근 한국에 이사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인터넷에 한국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지. 근데 구글은 내가 궁금해하는 모든 것들을 알려주지는 않더라고. 몇 가지 궁금증이 있는데 너희들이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게시물을 올려봐. 일. 범죄율이 정말 그렇게 낮아? 내가 미국 시민권자인데도 영향이 없을까? 이. 내 평균 연간 수입이 약 사만 오천 달러야. 한국으로 이사간다면 이것으로 먹고 살기 충분할까? 만약 도시 근처가 아닌 시골 쪽으로 떠난다고 가정해도 비슷할까? 사. 외국인을 위한 취업 시장은 어때? 난 기계적이고 전기적인 일도 잘하고 글쓰기와 영어에 능통한 기술을 가지고 있어. 하지만 내가 현실적으로 맡을 수 있는 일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해. 난 외향적인 사람도 아니고 관심을 끌 수 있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영화배우는 될 수 없어. 사. 스물네 살에 운동 관련 동아리를 할 생각이 있는데 한국에서는 그런 동아리에서 내 나이대와 비슷한 사람들이 많을까? 오. 내가 한국어를 잘 못하는데 한국으로 이사간다면 이게 큰 문제가 될까? 그래도 지금부터 열심히 노력하려고 생각 중이야. 육. 문신은 한국에서 어떤 이미지야? 난 어떤 곳에서는 문신을 보이지 않게 덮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
근데 일반적인 상황에서도 그래야 하는지 궁금해. 참고로 내 손과 목과 얼굴에는 문신이 없어. 일단 지금은 이게 내 최고 관심사야. 시간 내서 내 글을 읽어주고 답장해줘서 고마워. 여기까지가 글의 내용입니다. 한국에도 외국으로 이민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요. 그만큼 외국에서도 한국으로 이사 오고 싶어하는 외국인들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외국인들은 생각보다 한국으로 이민 오는 것에 대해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죠. 질문을 보면 한국인들에게는 너무 일반적이라서 지루할 정도지만 외국인들은 살면서 접해보지 못한 것들이기 때문에 생소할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한국으로 이사 오고 싶다는 외국인 게시물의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사소하고 폭력적인 범죄가 전반적으로 드물어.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민이라고 따로 범죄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 평균 수입이 그 정도라면 한국에서 살기에 충분할 거야. 도시 근처에서 살기에도 적당한 것 같고, 만약 시골로 떠나고 싶다면 넉넉하게 살 수 있을 거야. 너가 만약 학위가 있다면 제대로 된 직업을 얻을 확률이 높아. 하지만 대부분은 영어를 가르치기 위한 직업이 많을 거야. 이십사 세면 한국으로 이민을 떠날 아주 적당한 나이라고 본다. 어울릴 만한 비슷한 나이 또래들이 많을 거야. 한국은 점점 더 인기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꽤 많은 외국인들이 이민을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처음엔 한국말이 서툴더라도 이해해주지만 한국말을 공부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그들도 이해해주지 않을 거야. 맞아. 난 한국에서 요구하는 비자 사항에 대해 알고 있어. 만약 한국으로 이민을 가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외국인들은 누군가를 위해 일해야 한다고 생각해. 난 두 명의 동료가 학위를 가지고 있어. 항공우주기술 및 산업보건 및 안전. 한국에서 정확히 무엇을 하고 싶은 거야? 불행하게도 일종의 거주 비자나 취업 비자가 없다면 구십 일 이상 한국에서 놀고 있을 수 없어. 만약 한국 여권이 없다면 관련 다른 비자가 필요해. 난 남아프리카에서 왔고 한국으로 이민을 왔어. 한국에서 고향보다 많은 돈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한국으로 이민 오는 것을 결정했어. 그리고 나는 자격을 갖춘 교사이고 집에서 월급으로 생활을 하고 있어. 한국에서 살다 보니 이거 하나는 정말 좋다고 느낀 게 있는데 자국에서 느꼈던 위험함이 여기서는 전혀 느낄 수 없다는 거야. 남아프리카는 집 아파트를 가더라도 운신경을 곤두세우고 경계하며 갔다 와야 하거든.
문신은 이제 한국에서도 받아들이는 문화가 되고 있어. 한국인들도 이제 문신을 패션의 하나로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 한국은 사방에 씨씨티비가 있어서 만약 내가 가게를 강탈했다면 경찰은 이미 얼굴을 다 확인하고 내 집 문 앞에 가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 나도 미국인인데 한국에서 산 지 벌써 이십 년이 다 되어가. 그래서 그런가 한국에서 훨씬 많은 돈을 저축할 수 있다고 느꼈어. 미국은 병원비로 막대한 비용이 다 사라지는데 한국은 그렇지 않거든. 너가 물은 질문에 대한 답은 너무 간단해. 내가 몇십 분 동안이나 핸드폰이나 노트북을 놔두어도 아무도 내 물건에 손을 대지 않는 나라야. 그것만 봐도 한국이 그 어떤 나라보다 살기 좋은 나라인지 설명할 수가 있다. 한국 교통은 편리함도 있는데 저렴함이 엄청 큰 장점이야. 일본은 여러 기업들이 얽혀있기 때문에 역을 옮길 때마다 추가로 돈이 들지만 한국에서는 표 하나로 어떤 역도 갈 수가 있지. 심지어 전철에서 버스로 환승해도 돈이 추가로 들지 않는다니까. 단점보다 장점이 훨씬 많은 나라가 한국이야. 나한테 한국은 세계 최고의 나라야. 훌륭한 대중교통, 매우 안전하고 편리하고 걷기 쉽고 현대적이며 깨끗하고 흥미로운 장소가 가득해. 방문하기에 매우 좋은 다른 국가 및 시골로의 쉬운 접근성도 뛰어나. 그리고 레스토랑이나 식료품과 같은 편의시설 및 필수품을 사기 쉬운 접근성, 기차역, 카페 등 글로는 다 담을 수가 없다고. 난 한국이 안전면에서는 스위스와 매우 유사하다고 말하고 싶어. 거의 어떤 범죄도 없다고 알고 있어. 그리고 한국어는 적어도 소통이 가능한 정도의 실력은 갖추고 있어야 한국에 적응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야. 훨씬 친해질 수 있는 수단이 세상의 모든 이슈가 있는 곳.
되기도 하지.
세상을 말하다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